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BMW X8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비엠더블유의 최신 기술과 럭셔리를 한눈에 경험할 수 있는 궁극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엑스에잇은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의 커다란 키드니 그릴은 단순히 브랜드 상징을 넘어 공기 흐름과 엔진 냉각까지 고려한 기능적인 설계입니다. 날렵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날카로운 라인은 엑스에잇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도로 위의 존재감을 극대화한 스포츠카와 같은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 보면 유려한 roofline과 근육질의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어 에스유브이의 웅장함과 쿠페의 세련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테일램프와 디퓨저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량에 탑승하면 BMW 특유의 프리미엄 감각이 온몸으로 전달됩니다. 내부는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최신 카본 패널로 마감되어 있으며 시트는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엑스에잇에는 오 세대 이드라이브 시스템이 적용되어 터치스크린과 제스처 컨트롤, 음성인식 기능이 직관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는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처럼 간편하게 차량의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과 차량 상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연동됩니다. 또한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지털 계기판은 시인성이 뛰어나며 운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정보와 디자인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엔진과 성능 면에서도 엑스에잇은 압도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에잇은 강력한 twin-turbo 브이에잇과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갖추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몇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쓰리브 사륜 구동 시스템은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곡선 주행에서는 민첩함과 탄탄한 그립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엑스에잇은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를 포함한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하여 운전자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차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하고 다이내믹하게, 산길이나 눈길에서도 자신감 있게 주행할 수 있는 것이 엑스에잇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BMW 엑스에잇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안전 기술이 운전자를 세심하게 지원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에잇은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일부 도입하여 특정 조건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주행과 속도 조절, 차선 변경까지 수행할 수 있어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차량 내부의 에이아이 기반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하여 시트 위치, 실내 온도, 음악 선호도까지 자동으로 맞춰주는 스마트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과 편의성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 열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장시간 탑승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개별 온도 조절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어 가족 단위 여행에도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여유로워 캠핑이나 골프 장비, 여행용 캐리어 등 다양한 짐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엑스에잇의 실내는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디자인과 성능, 기술, 편의성을 모두 갖춘 BMW 엑스에잇은 그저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하는 즐거움과 삶의 품격을 동시에 경험하게 해주는 자동차입니다. 엑스에잇은 럭셔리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비엠더블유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모델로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면서도 탑승자의 편안함과 안전까지 세심하게 고려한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은 단순히 차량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 운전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 되는 모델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실내 공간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엑스에잇만의 독보적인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도로 위에서 느낄 수 있는 긴장감과 안정감, 운전의 즐거움과 편안함, 모든 것이 하나로 합쳐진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은 단순한 에스유브이 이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에스유브이에서 최고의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스포츠카 같은 주행 감각을 모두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이 바로 그 선택이 될 것입니다.